오, 야, 이 개새끼야, 들어가! 씨발, 들어가, 이거는. 아, 찰 거라고. 아, 말려. 안 봐, 안 봐. 씨. 말려, 말려. 아, 말려, 말려. 아, 말려.
근데 진짜 저는 이런 적도 있어요, 그냥.
아, 씨, 말려. 넣어봐. 어. 넣을 수 있을 것 같아? 넣어봐. 나 김영광이요. 피케이 이게 진짜 참 골키퍼가 더 어려워졌어, 그지?
그렇죠.
이제 나오지도 못하고 라인을 물고 있어야 되니까.
그게 어려워요.
범위 같은 건 길잖아. 기니까 어떻게든 누우면 다 가는데 우리는 사실 작으니까 보통 앞으로 나와서 각을 좀 잡아야 되는데, 그래서 요즘 막기 너무 힘들어.
그렇죠. 그게 없었어요. 그 룰이 생긴 다음에 선방률이 뚝 떨어졌어요.
골키퍼 골 거의 다 먹잖아. 거의 못 막아.
그리고 타이밍을 얘가 짚을 때 내가 딱 해야 나와야 되는데, 네.
그치? 그러니까 이 다리를 항상 물고 있어야 돼. 이 다리를 물고 있고 뒤꿈치에 물고 있고 이렇게 가더라고.
네.
이렇게 보통.
그러니까. 그래서 쉽지 않아요.
이렇게 가기에는 너무 이 시간이 안 돼.
이렇게 가다가 만약 미리 나오면은 탓이라니까요.
음. 범영이를 모신 이유가 있어요. 피케이의 신이죠. 피케이 노하우가 있을 거야. 어, 뭐 나는 뭐 워낙 많이 얘기했고, 심리전과 그리고 선수의 어떤 걸 보고 방향 설정을 하는지. 피케이 선방률이 엄청 높잖아, 범영이가. 거기서 오는 자기만의 그게 있단 말이야. 이제 은퇴했으니까 알려줘도 되잖아.
그렇죠? 다른 분들도 피케이를 잘 막으시는데 그냥 저한테는 운이 좋게도 임팩트가 하나 있었다.
음.
그것 때문에 피케이를 잘 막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이천십삼 시즌에 피케이, 그러니까 승부차기 말고 페널티킥, 경기 도중에 페널티킥이 한 시즌에 여덟 개가 났는데 제가 다섯 개를 선방한 적이 있어요.
응. 그치. 경기 중에 나는 페널티킥. 야.
그것 때문에 브라질 월드컵을 갈 수 있었는데 그만큼 좀 저만의 노하우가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좀 보시고 유용하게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
궁금하다. 음.
그래서 제 첫 번째 노하우는 저는 심리전이에요.
어. 심리전.
제가 몸이 너무 크기 때문에 공격수들이 골문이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어. 불편하지. 골대 서 있으면.
공격수들이 조금 더 실수를 유발한다.
음.
자, 그래서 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심리전, 제가 아무래도 몸이 크기 때문에 저는 피케이가 나자마자 앞에 나와서 이렇게 씁니다.
야, 안 보여. 나와 있으니까 되게 불편한데?
그렇죠? 불편하죠.
아예 없어. 놀 데가. 이 시각, 이, <laughs> 야, 씨, 야, 씨, 놀 데가 없는데? 어?
공격수들이 사실상 부담이 굉장히 큰 자리거든요, 피케이라는 게.
어, 안 보여. 일단 나왔을 때 부담 일단 가지네.
그렇죠?
어.
근데 제가 이렇게까지 벌리면 공격수들이 뭐야, 놀 데가 없는데?
어. 어, 너무 크네.
이러면서 더 긴장을 하게끔.
어. 그 만약에 왔어. 근데 와서 공격수가 네가 이러고 있어. 근데 일부러 딴 데 보면 어떡해?
실제로 이런 친구도 있어요.
<laughs> 어?
안 보려고, 저랑 눈을 안 마주치려고.
그지? 말릴까봐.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제 천천히 들어갑니다.
어.
아주 천천히.
불편하지.
근데 또 여기서 한번 또 서요.
마음속 아씨 빨리 들어가지. 아씨 귀찮네 씨. 한 거야.
뭐 약간의 과학적으로 얘기하면 심박수를 더 올린다.
그지?
시간이 지연되면 지연될수록 심박수가 떨어지기보다는 계속 올라간다.
그지? 긴장되니까 못 넣을까봐.
그쵸? 그래서 여기서 다 가다가 한번 또 서요, 저는.
어. 아, 짜증나.
또 이러고 있는 거야. 그럼 심판이 계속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알았다고.
여기 지금 걔는 계속 공 들고 서 있는 거야. 계속 차야 되는데 지금.
그래서 여기 들어와서도 이렇게 계속 움직입니다.
아우, 저 세 번째 이제 세 번째 스트레스. 씨. <laughs> 삼 단 콤보네. 삼 단 콤보야. 저러고 이제 공 놓을 거 아니야. 공 넣으면서 자기가 한번 보잖아. 이게 안 보는 사람이 있고 골키퍼만 보는 사람이 있고 아니면 자기가 일부러 안 봐. 이렇게만 봐. 왜냐면 이쪽 보면 걸릴까 봐, 그지?
근데 여기서 네 번째, 네 번째 심리전.
어. 그래서? 어.
공격수가 공을 놓고 가잖아요.
어. 어.
다시 나와요.
아이씨! <laughs> 아이, 짜증나. <laughs> 야, 벌써 짜증나.
짜증나죠?
어, 지금 이제 시합도 아닌데 상당히 짜증스러워, 지금. 나 지금 되게 답답해. 벌써 여기가 지금 짜증나. 빨리 차고 싶어.
중요한 거는 사실 이렇게 심리전만 해서는 막을 수는 없잖아요.
그치, 그치, 그치.
근데 방향을 예측하는 방법이 다 각자만의 노하우가 있어요.
어. 그치, 그치.
며느리도 안 알려주는 각자만의 비법이잖아요.
어. 그치, 그치.
김영광이오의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특별히 근데 이거는 뭐 다 아실 거예요.
이야. 야, 뭐야, 뭐야. 어. 어, 어.
이 사람의 신체 구조상 어느 각도에 쓰냐에 따라 방향이 달라질 수밖에 없죠.
어. 어.
정면으로 쓰는 친구들이 달려가서 이쪽으로 꺾는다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사실 엄청 유연하지 않은 이상 힘들어. 이게 꺾다가 여기가 꺾어져. 진짜 여기가 이 꺾어져가지고 여기가 어 골반이 이러고 이러고 나가거든.
그리고 이렇게 꺾으려고 하면 티가 많이 나기 때문에, 근데 이건 이제 프로 선수들은 많이 안 쓰긴 하는데 아마추어 분들은 요렇게 썼다, 육십 퍼센트의 확률로 이쪽으로 갑니다.
어.
근데
야, 퍼센티지를 많이 안 쓰네. <laughs> 육십 퍼센트야. <laughs> 이거 애매하지.
요렇게 썼다 이러면은 이제 애매하다.
애매하지. 이렇게 해서 애매하지. 여기 가면 다 열려 있으니까.
근데 요렇게 썼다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꺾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아마추어 분들은 이쪽일 확률이 높다.
근데 여기서 섰을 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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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쓰는 각도를 잘 봐라.
근데 일단 사단 콤발 때도 짜증났어. 일단 골대를 못 찰 것 같아.
그래서 심리전이 중요한 이유가 어, 공격수들이 조금 더 내가 구석으로 차야겠다, 잘 차야겠다.
<laughs> 음, 그치.
저희가 막는 것도 선방이지만 상대를 아웃시키는 것도 저희가 선방이기 때문에.
음, 그렇지. 골대를 못 차게 하는 것도 우리가 선방하는 거랑 똑같은 거라서.
맞아요.
형은 심지어 처음 할 때 형 얼굴을 계속 째려보거든.
그쵸.
그래서 씨, 넣어봐. 어, 넣을 수 있을 것 같아? 넣어봐. 넣어봐. 씨, 넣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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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봐. 이렇게 하거든.
그쵸.
그러면 내 입모양 볼 거 아니야? 말리네 이러거든. <laughs> 나는 그게 심리전이야. 나 개 째려봐.
형님은 어떤 거를 주로 보세요? 이 피케이 할 때.
나는 이제 그 비슷해. 여기 일자로 쓰면은 진짜 여기 차기 너무 힘들어.
맞아요.
우리가 차봐도 안 되잖아, 이 구조상.
맞아요. 쉽지 않아요.
근데 되게 유연한 애들 한 번씩 차거든?
맞아요.
근데 거의 못 차고 여기 있으면은 거의 이쪽이 맞아. 근데 여기서 요새는 골키퍼가 미리 못 나오니까 이 보고 차는 사람 되게 많아. 그러니까 이게 스피드에 따라서 조금 방향 좀 설정을 바꿔. 빨리 뛰는 사람 있지? 빨리 뛰는 사람들은 방향이 정해진 사람이야. 내가 이미 한쪽을 정했어. 설렁설렁 뛰는 사람 있지? 이 사람은 골키퍼를 보고 찬다 생각합니다. 아, 얘는 나를 보고 차는구나.
그래서 마지막 순간을 봐, 형은. 인사이드로 와서 인사이드 차잖아? 보통 여기야. 열 명 중에 여덟 명이 이쪽이야.
약간 근데 세워서 들어온다?
세워서 들어오잖아? 열 명 중에 여덟 명 여기야.
이게 발목의 각도를 보는 건데 마지막에 발목의 각도를 보고 공이 어디로 올지를 판단하는 거죠.
마지막에 봐야 돼. 보기가 힘들어.
근데 이거는 영광이 형님처럼 순발력이 굉장히 빠르고 반응이 빠르신 분들만 하셔야지, 마지막에 발목 각도가 확인, 확인이 됐는데 제 몸이 안 움직여지면 아, 알았는데 못 막았다.
그치? <laughs> 그치?
아무 의미 없죠.
어? 잘 찼네? 이러고 말고.
아, 아.
<laughs>
그리고 또 뜨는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해요.
맞아. 그리고 얘기해줘야 돼. 우리 이제 앞으로 못 나오잖아.
요즘에는 이제 앞으로 못 나오기 때문에 그전에는 조금 뭐 미리 가기도 하고 앞으로 미리 나와서 각을 좁히기도 했었는데, 저는 뜨는 타이밍이 상대가 디딤발을 딛는 순간, 딛는 순간 저도 방향을 정해놨으면 그쪽을 짚어서 한 발만
라인을 물고 있어야 돼. 앞으로 나오기도 했고 그랬거든. 음, 음. 어떻게 떠? 발 딛는 순간 발을 한 발을 짚는 거야. 한 번 보여줘, 한 번 보여줘, 한 번 보여줘. 예를 들어서 이제 이 타이밍을 좀 봐야 돼. 이게, 이게, 이게 너무 가깝기 때문에 이게 템포가 좀만 느려도 못 따라가. 그러니까 보면 여기서 다리를 짚을 때 한 발 짚는 거잖아. 어.
짚을 때 이렇게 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오른쪽 차볼게. 오른쪽으로. 다리 짚을 때.
그래서 이렇게 벌리고 있다가 마지막에는 좀 자세를 취한 다음에,
짚을 때. 어, 야, 못 넣겠어, 못 넣겠어. 아니, 이쪽으로 차도, 아, 내가 지금 벌써 부담이 가가지고 밖으로 차버리잖아. 야, 이런 거.
근데 여기서 하나의 또 꿀팁, 골키퍼는 오른쪽 왼쪽도 있지만 위에냐 아래냐,
그렇지, 피케이는 이거 정해야지.
위에냐 아래냐를 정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중앙으로 뜹니다.
그럼 어떻게 떠야 돼? 응. 아, 손만?
그래서 아래로 가는 공은 손으로, 위로 가는 거는 위로.
아,
그래서 뜨는데 아래로 간다, 손이 내려가고, 위로 간다 그럼 손이 위로 가고.
아, 땅으로 차볼까? 땅으로 차볼까?
네.
땅으로. 오, 야, 들어갈 데가 없어. 너무 길어. 방향만 잡히면 내가 못, 못, 못 넣어.
그래서 이제 다이빙을 중간으로 떠서 아래로 가는 공은 손이 밑으로 가고, 위로 가는 거는 손이 위로 가고.
어, 그렇지. 왜 그러냐면 땅으로 아예 떠버리면 위에 간 거 아예 못 건드리거든.
맞아요. 그래서 애매하게 뜬 다음에 위아래 손으로 컨트롤한다.
아. 그래서 애매하게 차서 피케이 막히잖아. 감독님한테 혼나. 애매하게 찼다고. <laughs> 여기 골키퍼가 제일 막기 좋은 위치거든. 이 높이가 골키퍼가 누우면 걸려.
맞아요. 중앙에 차지 말라고 하시죠.
음.
높거나 아예 밑, 밑에 오거나.
낮게. 강하게.
대결 한번 해보실까요, 형님?
피케이 대기하자고? 어, 그럴까?
한 명 막히면 그냥 끝나는 걸로.
피어! 아, 말려. 안 봐, 안 봐. 씨. 말려, 말려. 아, 말려, 말려. 아, 말려.
근데 진짜로 저는 이런 적도 있어요. 그냥.
아, 씨, 말려. 아, 말려. 야, 이거 벌써 졌다, 씨. <laughs>
진짜 말려요. 짜증나죠?
일단 불편해. 마음이 벌써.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또 심리전 하면
아, 씨. 아, 빨리 차야 돼. 지금 다리 진짜 말렸어, 씨.
안 서요. 심판 여기 쓰라고 해도 안 서. 계속.
<laughs> 야, 근데 진짜 크다. 내가 에프에이컵 때 승규, 승부차기 가지고 승규한테 넣었다.
아, 진짜요?
어, 상단에다가.
서울 이랜드의 첫 번째 키커는 김영광 선수입니다. 지켜봐야겠습니다.
김영광 성공시킵니다.
형은 피케이 잘 때 이렇게 차. 한번 내가 한번 보는지 한번 보자.
아!
<laughs> 내가 나는 골키퍼 심리를 좀 알잖아.
사실 골키퍼 걸 막기가 더 어려워요.
골키퍼 막기 더 힘들어요. 골키퍼는 <laughs> 약간 심리적으로 알아. 형의 막는 노하우는 있어. 따로 있어. 일단 형 움직여. 움직이다가 움직이다가 아! <laughs>
근데 진짜 빠르셔. 내가 인사이드로 되는 거 보고 이쪽으로 이미 날리신 거예요.
아! 보고 막으려 하잖아. 안 돼. 진짜 안 막아져, 안 막아져.
와. 근데 진짜로 이 확실히 이 얼굴에 심리적 부담이 확 오네요.
<laughs>
차는데 무서워.
이번에 이제 또 다른, 약간 다른 느낌으로. 옛날에 찼던 느낌으로. 한 요 정도 써, 요 정도.
와!
<laughs> 고등학교 때 피케이 사법키커였다. 기호 감독님이 골키퍼잖아. 피케이가 나는데, 야, 내가 찾게 나왔거든. 감독님이, 야, 이 개새끼야, 들어가! 씨발, 들어가! 이거는. 아, 찰 거라고. <laughs> 찼어, 넣었어.
찼어요? 아, 다행이다.
넣으니까 끝나고 나서 이 새끼 티비가 다 배려놨다고.
근데 영광이 형 그때 완전 진짜 뭐 초, 중, 고 때는 거의 깡패였죠, 형.
<laughs> 얼굴이 깡패였지.
실력이 깡패였죠, 진짜.
야, 근데 이게 또 안 떠진다.
보셨어. 진짜로 제가 느끼는 게 제 발목의 각도를 읽었다는 느낌이 들어요.
이게 있어. 이게.
여러분들 그래서 결국에는 심리전 뭐 이런 거 다 떠나서 발목의 각도를 잘 보시면 됩니다.
<laughs> 야, 이렇게 개그로 마무리한다고?
발목의 각도를 보시고 영광이 형처럼 빠르면 잘 막을 수 있다.
<laughs> 아, 근데 진짜 범영이 말이 맞는 게 일자로 쓰는 거랑 여기 쓰는 것만 구분해도 내가 봤을 때 반, 반 이상 막지 않을까?
맞아요. 맞아요.
왜냐하면 어린 친구들 이거 생각 못 할 것 같아. 근데 애들이 이거 다 보고 이거 연습 겁나는 거 아니야?
그쵸?
요거 요거 <laughs> 요거
이게 사실은 필드들에게 소문이 나면 안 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자꾸 비밀로 하는 건데, 필드들이 이걸 아는 순간 그걸 속여요.
맞아. 그래서 우리 잘 말 안 해.
그걸 역으로 이용하기 때문에 가급적 뭐 며느리한테도 안, 알려주지 않는 꿀팁을.
그치 그치. 이거는 스피드를 알아버리면 이거에 대해서 또 연구를 하니까.
맞아요. 그래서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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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구 싸움이에요.
안 그래도 막기 힘든데 씨. 아, 근데 우리가 지금 어쨌든 생활체육이나 이제 어쨌든 유소년 친구들이 꿀팁이니까 이렇게 하잖아. 범영이가 말해준다 하잖아. 내가 봤을 때는 거의 다 막을 수 있어. 잘 몰라.
심리전 걸고 쓰는 각도 보고 마지막에 발목 각도 보고 영광 형처럼 빠르면 다 막는다.
어. 음. <laughs> 옛날에는 진짜 보고 뜨면 팍 떠졌었는데 안 떠져, 다이빙이. 알지? 우리 빵 떠야 되는데 다이빙이 위로 생각했는데 밑으로 가고 있는 거야. 세월이여. 아.